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3일 목요일 LBS 10시뉴스입니다. 야당이 일제히 정동기 감사원장 후보자의 사퇴에 대해 날치기 개각이 얼마나 부실했는지 증명한 셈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차영 민주당 대변인은 어제 브리핑을 통해 정동기 감사원장 내정자의 사의 표명에서 결코 반성의 기미를 찾아볼 수 없다면서 정동기 감사원장 내정자를 끌어내린 것은 국민과 야당이란 것을 청와대는 명심하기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우희영 민주노동당 대변인은 지난해 88 개각에 이은 제2의 MB 인사 참극이라며 공정성과 독립성을 그 생명으로 하는 감사원장에 청와대 최측근을 심으려 했던 대통령의 오만하고도 정략적인 인사관행이 근절되지 않는다면 인사 참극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교훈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또 우 대변인은 개각 때마다 국정 혼란이 빅뱅처럼 걷잡을 수 없는 소용돌이에 빠지느니 차라리 인사권자인 대통령을 포함한 청와대부터 개각해야 한다는 것이 국민들의 심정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정동기 후보자의 자진 사퇴 여진이 최중경 지경부 장관, 정병국 문화부 장관 후보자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후보자의 의혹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제 강창일 민주당 의원은 최중경 후보자의 배우자가 국민연금 보험료를 9개월 동안 미납했던 것으로 드러났다고 폭로했습니다. 강 의원에 따르면 최중경 후보자의 부인인 김모 씨는 99년 4월 국민연금 지역가입자로 등록한 이후 총 9개월분의 보험료를 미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강 의원은 최 후보자처럼 30억 원의 자산가가 국민연금료를 납부하지 않아 징수권이 소멸됐다고 하면 일반 국민들이 국민연금을 기한 내 납부하려고 할지 의문이라고 꼬집었습니다. 한편 정병국 문화부 장관 후보자의 수상한 전세비 5억 원 조달 의혹이 제기된 지 하루 만에 정 후보자가 농지를 불법으로 전용하고 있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용경 창조한국당 의원에 따르면 정 후보자는 농업용 창고를 짓겠다며 양평 자택 일부 농지를 창고로 전용한 후 주택 앞마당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한진중공업이 생산직 노동자 290명에게 정리해고를 전격 통보했습니다. 한진중공업은 어제 오전 부산지방고용노동청에서 노동자 290명에 대한 정리해고 계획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정리해고 대상자 290명에게 우편으로 정리해고 예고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정리해고 인원 290명은 사측이 당초 인력 구조조정 목표로 삼은 400명에서 희망퇴직 신청 인원 82명과 정년퇴직자 28명을 뺀 숫자입니다. 최우영 한진중공업지회 사무장은 어제 민중의 소리와의 전화통화에서 노조와 대화하고 정리해고 명단 통보를 늦추겠다던 사측이 느닷없이 약속을 깨고 정리해고 명단을 통보했다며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최 사무장은 사측이 영도조선소 회생에 대한 아무런 계획도 없이 정리해고부터 강행하고 있다며 사측은 영도조선소를 포기하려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홍익대학교 청소용역 비정규 노동자들의 해고 철회와 고용 보장을 요구하는 2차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어제 결의대회에는 공공운수노조 서경지부와 연세대 분회, 고대 분회, 이대 분회 등 각 학교 분회 학생들과 청소노동자 수백 명이 참석해 홍익대 해고 노동자들과 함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참가자들은 해고 철회, 고용보장, 비정규직 대량 해고, 홍익대 당국을 규탄한다를 외치는 가두행진을 시작으로 최저임금의 인상과 생활임금의 쟁취를 요구했습니다. 이숙희 홍익대 분회 부회장은 이번 사태와 관련해 오늘까지 9일째 농성 중이지만 학교는 아직 만행 중이라며 교직원 와이프는 일당 7만 원을 주면서 청소를 시키고 비정규직 노동자는 2만 5천 원에 고용해 최저임금을 보장하라는 요구에는 계약 해지로 통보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올해 4인 가족 기준 설 차례상을 차리는 데 드는 비용은 19만 원 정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16만 4,710원보다 15.4% 오른 것입니다. 사단법인 한국물가협회는 최근 설을 앞두고 전국 7대 주요 도시의 재래시장 9곳에서 차례용품 값을 조사한 결과 4인 가족 기준으로 설 차례상 비용이 평균 19만 150원이 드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특히 과일류의 오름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과일류는 지난해 이상 기온으로 수확량이 크게 감소한 가운데 선물용과 제수용으로 수요가 많은 대과는 산지 출하 물량조차 부족한 상황입니다. 견과류도 크게 올라서 대추 400g이 작년 대비 12.2% 오른 5,550원에 곶감 5개는 42.2% 오른 5,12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나물류는 한파와 폭설 피해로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축산물 역시 사상 최악의 구제역 사태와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으로 수급이 불안정해지면서 한우 국거리 2등급 400g은 작년보다 35.7% 오른 14,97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단신입니다. 북측이 어제 금강산 관광 재개회담과 개성공단 실무회담 개최를 비롯한 개성 남북경제협력협의사무소 정상화를 촉구하는 통지문을 통일부 앞으로 보내왔습니다. 통일부는 북한 당국이 우리 정부 앞으로 공식적으로 보내온 통지문으로 형식적 요건은 나름대로 갖췄지만 도발에 대해 책임 인정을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경제 지원과 원조를 받기 위한 회담만 제의했다고 주장하며 회담 제안을 사실상 거절했습니다. 정부가 구제역 예방접종 지역을 전라도와 경상남도를 포함해 전국으로 확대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어제 이명박 대통령 주재로 청와대에서 열린 구제역 긴급대책회의 후 열린 합동 브리핑에서 백신 예방접종을 전남북, 경남을 포함해 전국으로 확대하기로 결정했다며 선제적 백신 접종을 통해 구제역 확산을 막고 살처분을 최소화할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아나운서협회가 소속 아나운서 206명이 성희롱 발언으로 물의를 일으킨 강용석 의원 고소에 참여하고 권한을 위임했다는 내용을 녹화한 영상 CD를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아나운서협회 성세정 협회장은 어제 강용석 의원의 재판을 앞두고 서울 서부지방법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강 의원 측이 아나운서 수백 명이 정당한 위임 절차에 따라 자신을 고소했다는 점에 동의하지 않아서 동영상을 제작했다며 법원에 영상 CD 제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민주노동당이 어제 동작구 대방동에 새 둥지를 틀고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정희 대표는 진보적 정권 교체를 바라는 우리 국민들의 열망을 우리가 이곳에서 실현하겠다고 강조하고 이곳이 진보 진영의 화합과 통합 그리고 연대와 단결의 기운이 흘러넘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개소식에는 민주노총 김영훈 위원장과 전농 이광석 의장을 비롯해 한국진보연대, 참여연대 등 각계 인사들과 진보신당 박용진 부대표, 사회당 안효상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1월 13일 목요일 LBS 10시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뉴스는 오후 6시에 보내드립니다. 김현선이었습니다.